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로지텍 K480 블루투스 키보드는 여러 기기와 손쉽게 연결 가능해 편리합니다. 타이핑감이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할인 링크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로지텍 MK295 무소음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저소음 기능과 무선 편의성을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사무실이나 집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며 작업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3위입니다. PYHO V75 무선 키보드는 세련된 디자인과 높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매력적인 색상과 부드러운 키감 덕분에 장시간 작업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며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 2위입니다. 로지텍 K380S 블루투스 키보드는 가벼우면서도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나고 3대 기기 연결이 간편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타이핑 소음도 적고 환경을 고려해 제작된 점이 마음에 들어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키보드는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로지텍 무선 텐키리스 키보드 K380S는 가볍고 컴팩트하며 블루투스 연결이 간편해 3대 기기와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소음 타이핑으로 공공장소에서도 걱정 없고 환경을 고려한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만족도가 높습니다.